그 자네는 누구인가? 내 이름은 남도일 탐정이죠. 애드립 할 게 없어서 그냥 정상적으로 한 거 맞습니다. 명탐정 코난에는 정말 많은 사건들이 일어났습니다. 현재 거의 백 권까지 나왔는데 개중에는 정말 레전드 사건도 있고 미친 저런 말 같지도 않은 이유로 살인을 저지른다고 하는 사건도 있으며 존나 암 걸리는 사건 역시 존재합니다. 하지만 가장 인상 깊은 사건은 역시 가장 끔찍하고 잔인하게 사람을 죽인 사건이 아마 제일 뇌리에 깊게 박힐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코난에서 있었던 정말 잔인하고 무서웠던 사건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참고로 이 모든 건 저희 주관적인 의견이므로 아니 저게 왜 잔인함? 이라고 하시면 제가 쌉 쫄보여서 잔인하다고 느낀 거니까 쫄보색 하면서 안타까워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코난의 첫 화에 나왔던 사건인 롤러코스터 살인사건입니다. 이건 제가 많이 다루기도 했고 아마 여러분들도 다들 일 화는 보셨을 것 같아서 익숙할 것 같습니다. 다들 너무 많이 봐서 별 감흥이 없을 수도 있지만 머리가 잘려나간 사건입니다. 중학교 때 제가 처음으로 코난을 만화책으로 봤었는데 그때는 일 화에서 머리가 잘려나간 게 그렇게 큰 충격이 아니었는데 크고 나서 보니까 이거 애들도 보는 만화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진짜 코난이 후반부로 갈수록 연령층이 어려져가지고 잔인함이 줄어들어서 그렇지 초반부의 코난은 정말 호러 그 자체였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있었던 미술관의 끔찍한 살인입니다. 코난은 탱크도 부술 수 있는 여자애가 미술관에서 귀신이 나온다며 너무 궁금하니까 같이 가자고 협박을 해가지고 별수 없이 미술관에 오게 됩니다. 하지만 코난이 오자 이곳에 있던 누군가가 뭔가 살인을 해야만 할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고 급하게 계획을 세우고 살인을 하게 됩니다. 근데 살인을 아주 기괴하게 저지르게 돼요. 이 미술관에는 천벌이라는 작품이 있는데 어떤 기사가 악마에게 칼을 찌르고 뒤돌아서 가는 것을 그린 작품이죠. 그리고 이번 사건에서 일어난 살인은 이 천벌이라는 작품을 똑같이 오마주하여 어떤 남자의 목에 칼을 찌르고 기사의 갑옷을 입은 사람이 뒤돌아가는 장면이 씨씨티비에 남아있었습니다. 사건을 진짜로 보시면 시체가 칼에 꽂혀있는 자세를 본 다음 씨씨티비로 살인 장면을 다시 확인하는데 그 천벌이라는 작품하고 똑같이 오버랩되는 장면을 보면 정말 소름이 돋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미술관 살인사건을 끔찍했던 살인사건에 넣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끔찍한 사건입니다. 이건 코난 초반부에 나온 사건인데 모르는 사람도 꽤나 있을 것 같습니다. 애초에 극초반의 코난은 작화 자체가 섬뜩한데 시체를 특히나 더 섬뜩하게 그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사건들이 다 섬뜩하게 보이지만 특히나 이 사건이 더 섬뜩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유명한에게 아내가 바람을 피는지 확인하기 위해 의뢰한 남자가 죽으면서 발생한 사건입니다. 이 남자는 처음 등장할 때까지만 해도 그냥 아내의 바람을 의심하는 사람이었지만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누군가에게 살해를 당합니다. 시간이 많이 흐르고 코난과 유명한은 이 남자가 이렇게 오랫동안 자리를 비울 리가 없다고 생각하여 집안을 뒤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남자를 발견했을 때의 장소는 모든 벽이 난도질되어 있었고 시체 역시 난도질되어 있었으며 그 시체에는 칼이 꽂혀 있었습니다. 만화를 보시면 아는데 이런 시체를 보면 진짜 트라우마 개세게 남겠다 싶을 정도로 잔인한 상태예요. 뭔가 제가 두 번째 설명했던 사건과 비슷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을 건데 저는 저렇게 뒤져 있는 게 좀 잔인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자, 그 다음 네 번째로 코난이 이하연과 같이 이하연의 친구 집에 갔을 때 벌어진 사건입니다. 부부싸움을 하고 토라진 이하연은 엘에이에서 일본으로 오게 되고 코난과 함께 친구 집으로 놀러를 갑니다. 세계적인 추리소설가와 세계적인 여배우는 부부싸움을 하면 비행기를 열세 시간 타고 본인의 삐짐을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돌았네요 진짜. 아무튼 그 둘이 간 곳은 유산 상속 때문에 좀 뭐가 문제가 있었고 조금이라도 자극이 생기면 터질 것 같아 보였습니다. 근데 코난이란 자극제가 와가지고 범인의 심기를 건드려버렸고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늦은 밤 사람들이 이제 다 씻고 쉬고 있을 시점에 집에 있던 사람이 밖에 있던 수상한 사람을 보게 되었고 모두가 마당으로 나오게 됩니다. 코난 역시 마당으로 나왔고 마당에 있던 우물이 뭔가 이상하다는 걸 알게 됩니다. 딱히 이상하진 않았지만 뭔가 저 새끼가 이상하다고 하니까 스토리 진행을 위해서 모든 사람들이 우물 쪽으로 갔고 우물에 뭔가 있다고 판단하여 끌어올려 보니 어떤 여자의 시체가 나오게 됩니다. 진짜 이 시체가 너무나 기괴한 자세로 죽어 있었고 시체의 죽은 표정도 너무나 소름이 돋아가지고 저는 끔찍한 사건으로 뽑게 되었습니다. 기회가 되신다면 직접 보시길 바랍니다. 진짜 개소름 돋게 죽어 있어요. 그 다음 다섯 번째 사건입니다. 인성이는 이상한 사건 의뢰서를 받고 어떤 곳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가던 길에 어떤 트럭이 지나가게 되고 같이 트럭을 타고 가기 위해서 트럭을 멈춰 세웠고 그 트럭 안에는 코난과 유명한이 있었습니다. 이 세 명이 모여버렸으니 사건이 일어나는 건 기정사실화가 됐고 얼마나 기괴한 사건인가가 중요할 겁니다. 이들이 가는 곳은 인형언덕의 거미집이라고 합니다. 뭐 저주받지 않으려면 가까이 가면 안 된다고 하네요. 벌써부터 시체가 아주 다이나믹하게 뒤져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아무튼 인성이와 코난은 어떤 집으로 갔고 둘은 그 집에서 음식을 얻어먹고 잘 곳도 제공받기로 합니다. 근데 둘은 이 집안이 뭔가 수상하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먹여주고 재워주고 했더니 수상하다고 하는 배은망덕한 잼민이와 남고생 듀오입니다. 아무튼 이 두 명이 수상하다고 했기 때문인지 살인사건이 일어나게 되는데 시체가 거미줄에 걸린 것 마냥 아주 기괴한 모습으로 죽어 있었습니다. 물론 저 실은 거미줄이 아니라 코난에서 범인들이 가장 애용하는 흉기 중 하나인 낚싯줄이긴 하지만 처음 봤을 때 진짜로 요괴거미가 죽인 게 아닐까, 내가 보고 있는 건 사실 코난이 아니라 이누야샤였던 게 아닐까. 그 다음 여섯 번째 기괴한 사건입니다. 지금까지 시체들이 굉장히 괴랄하게 죽어있던 것을 위주로 해가지고 좀 정신적으로 피폐할 수도 있으니 이번 건은 와 이게 뒤져? 라고 할만한 사건을 준비해봤습니다. 그건 바로 조지 선생이라는 인물이 첫 등장했던 사건입니다. 사건은 오락실에서 일어나는데 격투 게임을 몸으로 하는 게임이 있었습니다. 뭐 직접 해본 적은 없는데 진짜로 싸우듯이 손하고 발을 움직여야지 상대방을 이길 수 있는 게임인데 이거 하다가 갑자기 뒤져요. 장난 안 치고 이거 본 다음에 코난 유니버스에서 살아가려면 모든 곳에서 뒤질 각오를 한 뒤 유서를 항상 써놓고 다녀야 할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무튼 이번 건 좀 쉬어가는 사건이었고 다음 일곱 번째 사건입니다. 이건 시체 같은 것은 그다지 나오지 않지만 범인이 너무 기괴하고 광기 어린 사건이었습니다. 산속의 고성 탐색이라는 사건이었는데 여기서 나왔던 할머니가 진짜 보물에 대한 광기가 오졌습니다. 우리의 걸레단도 한 탐욕하는데 이 할머니 클래스가 달라요. 저택에 있는 숨겨진 보물을 찾기 위해 사람을 죽이고 지 얼굴도 성형해가지고 할머니인 상태로 몇 년을 존버하는 새끼였습니다. 근데 저택에 숨겨진 보물의 정체를 알게 된 다음 허탈한 표정을 짓게 되는데 사람이 녹아내린 것 같은 느낌도 들어가지고 더 무서웠던 기억이 있네요. 그 다음 여덟 번째 사건입니다. 솔직히 이게 코난이 뒤로 갈수록 잔인함이나 기괴함이 줄어들어서 좀 찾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후반부 사건들 중에서 그나마 제가 느꼈을 때 신기했던 사건을 골랐습니다. 혹시 이렇게 존나 험악하게 생긴 이 경찰을 아십니까? 이거 설명하려고 찾아봤는데 이름이 마츠모토 관리관, 한국어로는 허청장이라고 부르더라고요. 진짜 이 인간 이름 처음 알았습니다. 아무튼 이 사람의 눈에 보시면 칼에 맞은 흉터 같은 것이 있는데 이 흉터를 낸 사람은 어떤 연쇄살인마라고 합니다. 근데 그 연쇄살인마는 사람들을 일본도로 죽이고 나서 비틀즈의 Let It Be란 노래를 흥얼거렸다고 하네요. 그러다가 십오 년이 지나 공소시효가 지나고 연쇄살인마는 조용히 살아가던 중 어떤 남자에게 지가 했던 것과 똑같이 일본도로 사망하게 되고 등에는 Z라는 글자까지 새겨지는 사태가 벌어집니다. 그리고 그 남자는 연쇄살인마를 죽인 뒤 똑같이 Let It Be란 노래를 흥얼거리며 나가는 모습을 보며 조금 기괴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 아홉 번째로 코난 후반부에 얼마 없는 무서운 사건 중에 하나인 붉은 여자 사건입니다. 이것은 코난과 세라, 인간병기와 머리띠가 산장에 가게 되면서 발생한 일입니다. 얘네는 산장 갈 때마다 뭐가 일어나네요. 아무튼 그곳에서 십오 년 전에 붉은 여자가 어떤 회사원을 살해했다는 말을 들었고 그 붉은 여자가 죽은 건지 아니면 살아서 누군가를 아직 더 죽이고 있는지에 대한 얘기를 나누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 붉은 여자가 코난 초반 작화가 기억날 만큼 아주 괴랄하게 등장을 하고 이 붉은 여자가 경찰한테 칼을 던질 때의 표정, 그리고 마지막에 붉은 여자로 추정되는 사람이 나타나서 일행을 공격할 때 모습은 진짜 처음에 코난을 생각나게 하는 느낌이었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 사건은 너무 레전드여가지고 초반부에 나온 사건이지만 이렇게 마지막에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코난이 또 다리가 달려있으면서 사람의 지능을 가진 탱크와 함께 어떤 산장에 가서 벌어진 사건입니다. 얘는 산장에 가면서 붕대를 온몸에 감싼 이상한 사람을 목격합니다. 미란이와 코난은 개놀랬지만 많이 다친 사람인갑다 하면서 그냥 넘어갑니다. 원래 붕대를 감싸고 있던 그 사람은 진짜로 다쳐서 붕대를 감쌌던 거지만 코난을 목격하자마자 살인 충동을 격렬하게 느꼈고 누군가를 죽이기로 결심합니다. 아무튼 미란이와 코난은 산장에 가서 여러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데 그곳에서 코난에서 무조건 나오는 클리셰, 누군가가 여기 없고 이미 죽어버린 사람에 대한 얘기를 꺼내고 모두 잊고 있던 그 사람에 대한 얘기를 듣자 개놀래다가 조만간 뒤질 것 같은 사람이 그 인간 얘기를 왜 해? 하면서 발끈하는 장면이 연출됩니다. 코난은 아 저 새끼 조만간 뒤지겠네 라고 생각하며 미리 저 인간의 명복을 빌어줍니다. 그렇게 시간이 어느 정도 흐르고 인간병기가 어떤 남자와 함께 산책을 하다가 아까 봤던 붕대남에게 목숨의 위협을 받습니다. 미란이가 붕대남을 보고 비명을 질렀고 코난은 어떤 미친놈이 인간병기를 노리는 건가 싶어가지고 바로 비명 들린 곳으로 찾아갔고 그곳에는 붕대남이 있었습니다. 붕대남은 미란이의 옷을 입어도 보이는 근육들을 보고 이거 잘못하면 신종 자살 방법이 될 수 있겠구나 싶어가지고 그냥 바로 튀어버립니다. 하지만 여기까지였다면 제가 잔인한 사건에 넣지 않았을 겁니다. 뭐 아까 그 장면에서 미란이가 붕대남 보고 놀래가지고 그 사람을 찢어버렸다면 얘기가 달라졌겠지만 그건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아까 코난이 미리 명복을 빌어줬던 여자가 사라졌습니다. 다들 그 사람이 어디 갔지? 하고 있던 중 산장의 창밖으로 아까 봤던 붕대남이 그 여자를 데리고 가는 걸 목격합니다. 붕대남을 따라가 보니 그 여자는 토막난 채로 죽어 있었습니다. 애초에 이걸로도 충분히 잔인한 사건이지만 여기서는 범인이 진짜로 소름 돋는 짓을 하는데 바로 본인 몸 안에다가 피해자의 목을 넣어놓고 다니는 미친 짓을 한 거였죠. 정말 저는 이 사건이야말로 코난에서 제일 잔인하고 끔찍했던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열 개가 제 기준 제일 잔인하고 끔찍한 사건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코난이 후반부로 가면서 점점 애들도 많이 보는 만화가 되어가지고 초반부만큼 끔찍하고 소름 돋는 사건이 없다는 게 좀 아쉬웠습니다. 물론 지금의 코난도 충분히 재밌지만 저는 앞서 말했던 미술관 살인사건처럼 어떤 작품을 빗대어서 똑같이 살인한다거나 붕대남 살인사건이나 산속의 고성사건 같이 광기 넘치는 범인이 등장하는 편이 나름 재밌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할 거라고 믿겠습니다. 저 혼자만 저게 재밌던 거라면 제가 사이코 된 것 같아가지고 좀 무서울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은 좀 정상적인 주제를 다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음 편은 좀 비정상적이고 망상이 많이 첨가된 영상을 만들고 싶네요. 저희 영상 좋아해주셔서 너무 고맙고 다음 영상도 재밌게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